오늘 공포 게임 하기로 했는데? 오늘 파스모포비아 하기로 했어. 야, 저 철권한다. 강수. 상범이랑. 저 호랑이가, 저 호랑이가 상범이 같은데? 치타?
발차기?
그리고 저 사람이 강수인가 봐.
이거? 요. 와, 한 대 죽어?
발차기 발차기.
잉? 잉, 잉, 잉. 어, 아,
왜 왜 왜 왜?
어?
왜 왜 왜 왜 왜?
<laughs> 우와!
왜 안 풀리는데?
철권 재밌어, 님들?
어? 설마? 아, 진짜 설마, 설마, 진짜 거짓말. 어,
야, 나 좆됐어.
왜 또?
연야이?
오늘 상범, 상범이랑 강수랑 하는 거야?
응. 근데 쟤네 둘 다 겁쟁이다.
미치겠네.
나
지금 일어나고 밤낮 망했으면서.
너랑 레이드 안 간다고.
같이 가자.
아, 싫어, 너랑 안 가. 쟤 진짜 요즘, 야, 요즘 쟤 존나 싸가지 없어졌다니까, 정강지.
내 윈니 귀엽지 않냐?
그냥 모르겠다.
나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, 이 새끼야!
그냥 나도 이제. 아이고, 나도 모르겠다. 진짜로 이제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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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정말 씨발.
시끄러.
하는, 꼬라지 봐봐, 저거, 저거.
오랜만에 하네. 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
누나는
이상하잖아.
기대, 기대가 된다.
공포게임 하지도 못하면서.
아니 그니까 강, 정강지 누 강주 누나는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왜 <laughs> 공포 게임 하자는.
아니, 그니까.
정강지 안 들어가?
버스에서 브리핑한다고 안 들어오고.
아, 절대 안 돼.
아니, 아니 팀장님이야, 팀장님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, 너 진짜.
그냥 팀장님이라니까.
아, 근데 웃긴다. 내가 언제 버스에서 브리핑만 했어.
이번엔 들어가는 거다.
아, 진짜.
왜 대답 안 해? <laughs> 대답해!
그러니까.
대답해.
앞장서라고!
대답해.
뭐 어쩌라고.
<laughs> 대답하라고!
알겠다고 대답해.
아니 뭐야, 공 좀 내려놔.
공 내려놔.
싫어.
아니 도라에몽이야 뭐야.
싫어.
빨리.
아니, 도라에몽 주먹 뭔데?
내놔.
아니 뒤 한 번만 바라봐줘 그러면. 돈 좀 있냐?
겁나 무서워. 왜 아무도 없어?
아 씨발.
아, 비와. 빨.
비와이?
어머.
비와.
이말!
영원의 비와이.
겁쟁이 주제에 뭐 이렇게 뭐 한대.
자, 이제 차가운, 차가운 데를 찾아야 돼. 영하, 영하로 떨어지는데.
오케이.
영화로.
나 라디오 챙겼어?
네.
야 여기다!
여기야?
아니다. 아 다시 올라왔어.
<laughs> 이 새끼가.
오. 아, 근데 방금 방금 팔 도까지 떨어졌어 여기.
그럼 부엌이 맞나? 어, 아! 야, 잠깐만. 그릇이 떨어져 있다. 이거 그거네.
움직이는 거?
어.
뭐야?
Give us a sign. Give us a sign. Give us a sign. 쉬발라마.
육도 육도 화났는데 누나?
어머, 어머, 개새끼야! 어!
어, 내 앞에 있어! 내 앞에 있어!
내가 욕 안 했어? 하얀 옷에 옷 입은 사람이 범인이야.
아니야.
야, 물 틀어졌는데?
아, 나가, 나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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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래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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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, 안 나가도 돼.
어, 나 설치했어.
어, 어떻게 했냐?
됐어, 됐어. 이제 나가면 돼, 우리.
도망쳐.
아니.
어, 고스트 그거 있다. 뭐 날라다녔는데? 흰 색깔?
어, 그러네. 날라다닌다.
그럼 말 한번 해봐. 통화 한번 해봐.
이거 나가야 돼. 혼자 있어야 될걸?
아니, 뒤에 멀리 있어도 돼.
너무 멀리 가지 마. 그건 뭐야?
맞겠지? 몰라.
님들 어디 있어? 아, 그래.
근처에 있어. 근처에 빨리 해봐, 가서. 근처에 다 있어.
Give us a sign. Fucking give us a sign. Steven fucking asshole.
그건 모르는. 나, 나 여기 있어.
어, 너 거기 있냐?
심정도 지금 지금.
어, 야, 뭐야? 야, 문 닫았다.
야, 상범아! 야, 상범이 뒤에!
어, 지금 지금 십 다시 지금.
상범이 뒤에! 아씨, 나 죽는다!
어, 어.
아!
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나 내 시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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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?
왜, 왜? 왜?
어, 어, 움직인다. 야, 저 집안에서 움직이는데, 귀신?
야,
해골같이
어디, 어디?
제발, 제발 누나 문 열어줘 진짜 제발.
생겼어.
아, 온다, 온다, 온다!
야, 어, 뒤에 발소리 봐.
온다! 아, 진짜 개찐따 같이. 아, 죽는다! 사, 강수 죽는다! 아, 죽었다. 야, 이거 사진 찍으면 돈 줘. 빨리 사진 찍어. 진짜.
찍었다, 찍었다.
나이스. 내, 내 시체도 찍어. 내 시체도 찍어.
너, 너 시체 찍었어.
형 말이 사라졌는데?
그거, 그거, 물, 더러운 물도 찍으면 돈 줄걸?
다 찍었어.
아, 역시.
<laughs> 쉐이드, 쉐이드 같아.
<laughs>
이거 쉐이드 한번 해보자.
쉐이드가 뭐야?
아, 내가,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진 같은데, 진? 내가 진이야, 진.
뭐 하는 새끼야.
진 한번 가자. 나 믿고 진 한번 가자.
아, 미안한데 난 쉐이드 갈게. 오, 팬텀이네?
팬, 어, 팬텀이네?
어, 거봐, 내 말이 맞네! 팬텀이네!
와, 잘한다, 예은아. 어, 야, 여기 십일 도인데?
어, 삼 층에 있어?
잠깐만.
야, 삼 층에 있네.
어, 삼 층 우리 갔다 왔어. 어, 여기 구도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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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도 구도.
어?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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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인 것 같아.
야, 상범아, 카메라 설치해라.
어? 일단, 일단 카메라 좀
내가 보자.
<laughs>
설치하, 일단 카메라 좀 설치할게. 귀신 이름이 뭐라고? 이거 뭐라 하면은 뭐라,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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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귀신 왔다!
강수야, 강수야, 미안.
와, 야, 공격성 십이야. 야, 공격성 십이야.
야, 강수야, 미안하다. 강수야.
얘 진짜 너 뭐냐고.
야, 상범아. 어떻게 살아, 어떻게 살았냐?
뭐야, 너 살았다?
어, 강수 죽었니?
죽었어?
<laughs>
강수 죽었어?
얘 양마야.
뭐야, 일 층에서 강수형 죽었어!
야, 저.
강수형 왜, 왜 누워있어?
강수야. 강수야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강수.
진짜.
그냥 사람 죽이고 미안하다 하면 다냐?
진짜 오니가 아닐까?
어? 형도 내가 죽은 줄 알았지?
응.
야, 뭐야? 어, 깜짝이야.
아니, 뭐야, 귀, 귀신방 그럼 새로 차, 어,
어, 뭐야, 뭐야, 귀신이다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
잠깐만!
어, 귀신 여기 있어, 귀신 여기 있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누구 좀 죽이러 온다, 누구 죽이러 온다.
왔다! 귀신 온다!
으, 개새끼야! 나는 안 돼! 나는 안 돼!
윌리엄 브라운 개새끼야!
개새끼야.
와, 나 영혼으로 보는데 귀신이 강진아 따라가는데 상범이가 따라가면서 윌리엄 브라운 개새끼야 이러는데.
큰일 났다, 그냥. <laughs> 어, 소리 나는데?
야, 근데 우리 들어갈 수가 없어. 정신력 봐. 나 이제 곧 뒤지게 생겼어. 야, 상범이는 영에서 일!
아, 근데 내가 봤을 때
예.
야, <laughs> 정말 영이면 죽은 거 아니야, 얘? 이제?
아, 이거 진 같아, 내가 생각. 오니 아닌 진인데.
아니야. 셰이, 쉐이드 보면 여럿이 같이 있을 때 공격을 하지 않아.
나?
우리 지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공격성 지금 구까지 찍힌 거 보여? 여기 지금 공격성에 미친놈 수준이야 이건 지금. 데몬 아니면 오니 둘 중에 하나인데.
나, 난 오니 했어, 난 오니.
나도 오니 할래.
어, 난, 난 데몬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.
아니 일 층에 있던데.
어, 팬텀이야 또?
팬텀.
뭐해?
아니 이게 어떻게 팬텀이야?
아, 나 근데 어지러워 죽겠는데. 아. 아니 근데 나 이번에 보면서 느꼈어.
강진님 열사병 조심하세요.
강지 누나 쫄보인 거 이거 컨셉이야. 이 누나 귀신이 따라오는데 그 와중에 귀신 얼굴 사진 찍었다니까?
그러니까 내가 그 살짝 도대체 왜 들리나 싶었다니까, 진짜?
근데 이 누나 컨셉이라니까?